안녕하세요, 쥐토리예요. 저는 지금 호주에서 간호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시월 초로 이제 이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 그래서 이 학년의 총 일 년 과정이 모두 마무리가 됐어요. 어, 저는 한국에서 이미 대학교를 나와서 일 학년 과정을 감면받았어요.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이제 첫 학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어떤 과목들을 어떻게 배웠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해요. 이 학년 일 학기에 세 가지 수업이랑 이 학년 이 학기에 또 세 가지 수업이 있는데 각각 어떤 수업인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 성적까지 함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끄덕! 일단 이 학년 일 학기는 총 이렇게 세 과목을 배웠어요. 첫 번째 과목은 pathophysiology랑 pharmacology를 함께 배우는 과목이었는데요. 어떤 질병이 어떠한 원리를 통해서 이렇게 생기게 됐고, 그리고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어떤 약이 어떤 작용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병을 완화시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배우는 수업이었어요. 사실 여기서 이제 일 학년 때 anatomy를 다 배우는데 저는 그 과정을 이제 스킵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메디컬 텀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하나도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과목을 들어가다 보니까 어, 저한테는 정말 일 년 중에 가장 어려운 과목이었던 것 같아요. 시험도 난이도가 꽤 있었고요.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어려웠던 만큼 그만큼 제일 도움이 많이 됐었던 그런 수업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 과목을 이수하는 동안 진짜 좀 어렵고 힘들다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든 일단 이수를 하고 나니까 이런 메디컬 텀도 익숙해지게 되었고 뭔가 하나라도 조금 더 익숙해질수록 그 다음 게 또 들리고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어려우면서도 또 많이 가장 도움이 되었던 그런 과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과목은 이론 수업이랑 랩 수업이 함께 있는 수업이었어요. 두 시간 동안은 방금 말씀드린 그 과목처럼 어떤 여러 가지 질병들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론 수업을 강의식 수업으로 듣고요. 그 다음에 세 시간 동안은 장소를 랩으로 옮겨서 거기가 이제 병원처럼 꾸며진 곳이에요. 그래서 병원처럼 꾸며진 곳에 마네킹 환자들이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 마네킹 환자에게 이제 실질적으로 케어를 해주는 그런 것들을 배우는 수업이었어요. 어, 처음에는 손 씻기랑 베드 조정하기, 그리고 vital sign 재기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점점 이제 차수가 나아갈수록 뭐 드레싱 교체하는 것도 배우고, 그리고 밥 먹이는 거, 샤워시키는 거, 아 그리고 주사 놓는 것까지 그렇게 배웠어요. 어, 아무래도 이론 수업만 하는 것보다는 일단 저희가 이제 간호사가 돼서 실제로 이렇게 케어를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체험하고 그리고 또 실습 전에도 이렇게 딱 준비를 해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직접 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수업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특히 이 수업은 다섯 시간짜리 수업이고 그리고 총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실습 가는 것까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수업이에요. 그래서 다른 수업들은 다 사 점 오 학점인데 이 수업만 구 학점짜리여서 그만큼 이제 성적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평가를 볼 때도 제가 가장 시간을 많이 들였던 그런 과목이었습니다. 세 번째 과목은요, 어, 호주의 역사와 그리고 호주 원주민에 대한 이해라는 수업이었는데요. 호주라는 나라는 이제 처음부터 여기 거주하던 원주민이 일궈낸 나라가 아니라 영국에서 침략해 와서 영국인들의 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낸 그런 나라예요. 그래서 이렇게 침략으로 인해서 원주민들에게 정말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를 남겼고, 그래서 그 원주민들의 기대 수명도 훨씬 짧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에도 훨씬 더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역사에 기반한 사실들을 배우고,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이제 간호사가 됐을 때 어떻게 문화적으로 안전하게 그 원주민들에게 케어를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어, 아무래도 간호적인 어떤 지식보다는 역사에 기반한 그런 공감을 계속 만들어내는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어, 뭔가 실질적으로 내가 간호사가 되는데 이 과목을 꼭 들어서 도움이 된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어떤 그 질적 수준을 높이는 그런 교양 강의 같은 그런 수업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이제 일 년을 건너뛰고 딱 이 년밖에 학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컴팩트하게 딱 필요한 것들을 많이 배워야 되는데, 역사 관련된 수업이고 사실 저희는 유학생인데 이렇게 침략으로 인한 트라우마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을 계속 어, 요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유학생 신분이신 분들은 어, 이 수업을 왜 듣는지 모르겠다, 학비가 아깝다 이런 평들도 사실 많이 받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그만큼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수업이었어요. 일 학기엔 그래서 이렇게 세 과목을 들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과목은 사 점 오 학점, 그리고 한 과목 실습 과목이 구 학점으로 총 십팔 학점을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성적은 각각의 과목에 이렇게 받았습니다. 첫 학기여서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여기 같이 이제 수업을 듣는 한국 유학생들 분들끼리 같이 힘을 합치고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정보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해서 좀 원활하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주변에 봐도 다른 나라에서 오신 유학생분들이나 심지어 호주인들보다도 한국인 분들이 되게 점수가 높은 것 같아요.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과목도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첫 번째 과목은 멘탈 헬스에 관한 과목이었어요. 여러 가지 정신적인 질병들에 대해서 배우고 그러한 질병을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떤 케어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배웠습니다. 보통 수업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조끼리 이제 토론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아주 중요한 과목이긴 하지만 솔직히 난이도가 굉장히 평이해서 어, 배웠던 과목 중에는 가장 쉬웠던 과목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토론 주제도 아이들의 정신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런 거여서 솔직히 그냥 뭐 기본적인 지식이 없어도 딱 생각할 수 있잖아요. 뭐 그냥 뭐 친구들과의 관계, 뭐 부모님과의 관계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토론하는 그런 수업이다 보니까 그냥 더 생각을 넓힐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과목은 일 학기 때와 마찬가지로 실습 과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실습 과목은 사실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그래서 졸업할 때까지 계속 하나씩 끼어서 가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동일하게 두 시간은 강의식 수업, 그리고 세 시간은 랩 수업으로 진행이 됐고요. 일 학기 때와 조금 달랐던 거는 조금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일 학기 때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다뤘다면 이 학기 때는 실제로 어떤 케이스 환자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팔 주 동안 케어를 받는 그런 상황을 그대로 재현을 해서 케어를 제공하는 그런 수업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스토리가 있다 보니까 더 따라가는 것도 조금 더 재밌었고, 특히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을 많이 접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과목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실습 수업이 되게 재밌고 직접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과목은 임상적 체계와 근거 기반 케어 이런 내용들을 다뤘던 수업이었는데요. 뭔가 우리가 같은 일을 처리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방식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뭐 일의 효율성, 능률성이 다 다르잖아요. 이 케어에서도 그게 마찬가지거든요. 어떤 증상을 완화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는 게 가장 합리적일지 이런 것들을 어, 이전에 있었던 연구 자료들을 분석하고 비교해서 알아내는 그런 수업이었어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수업도 뭔가 실질적으로 간호를 하는데 필요한 그런 걸 배우는 수업이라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그 연구 자료를 분석하고 그리고 필요한 정보를 찾아낼 수 있는지 그런 능력을 이제 함양하는 그런 수업이었기 때문에 뭔가 연구를 더 하기 위해서 대학원에 진학을 준비하고 계신다거나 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지만, 일반적으로 졸업 후에 바로 간호사를 일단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그렇게 실질적인 그런 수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 학기도 세 과목을 모두 마무리했고요. 일단 성적은 한 과목만 나온 상황이고 나머지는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한 과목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삼월부터 시월까지 총 칠 개월에서 약 팔 개월 동안 이 학년 일 년 과정을 모두 마무리를 했는데요. 사실 일 년을 이렇게 마치면서 드는 생각은 좀 많이 불안하다? 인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일 년을 건너뛰고 총 이 년 동안만 학업을 할 수가 있는데 뭔가 알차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쏙쏙 배웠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한데 그런 중요한 것들을 하나의 과목씩으로 다 배우는 느낌이어서 정작 나한테 진짜 필요한 그런 간호 지식은 많이 배우지는 못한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학사 일정이 좀 많이 어그러져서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수업을 저는 내년 사월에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한 육 개월 정도의 방학 기간이 있는데 일단 그 방학 기간 동안 그래서 좀 더 간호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뭔가 책이나 동영상을 더 많이 보면서 그냥 필요한 공부를 스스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끄덕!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사실 지금 저희 집이 아니라 실습을 나와 있어서 여기 실습 병원에서 제공하는 곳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은 호주에서 간호 실습이 어땠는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도 아주 알차게 준비할 예정이에요. 앞으로도 제 영상을 잊지 않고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